이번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까지 어, 브이알 삼백육십 이미지를 sphere, 예, 구형화를 통해서 이제 구글 브이알 에스디케이와 함께 이제 작업하는 과정까지 했다면, 음, 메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이미지나 혹은 타겟, 예, 다음 페이지로 이동할, 어, 그런 이제 버튼, 예, interaction 하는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과정은 지금 현재 브이알이기 때문에요. 브이알이라는 가상 환경은 선생님이 에이치엠디를 이용해서만 구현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치엠디 속에서, 어, 이 눈, 예, reticle pointer라고 우리가 이제 그 만들어뒀던 그 작은 점, 그 시선이죠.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그 raycast, 여러분들 시선에 의해서 지금 이제 그 버튼을, 예, 누르는 것과 같은 그런 효과를 주셔야 된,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 지난 시간까지 만든 sphere가 있다면요. 음, 우리 여기 sphere 상태에서 이제 작업을 할 건데, 어, 여러분들 이 이후에 만드는 그 버튼이나 이런 object들이 음, 굉장히 지금 현재 sphere가 즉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이 브이알 이 구형이 조금 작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작아서, 어, 이 지금 고프로 삼백육십, 퓨전 삼백육십으로 촬영한 이미지 사이즈가 굉장히 해상도가 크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조금 더 크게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걸 먼저 좀 작업하는 걸 좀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sphere를 선택을 하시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 inspector에서요. 지금 우리가 세 배씩 늘렸는데요. 요걸 오십 배씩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선생님 너무 극과 극이 아닌가요? 하신 친구가 있는데요. 네, <laughs> 여러분들 어차피 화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안에서 이제 보는 건 똑같은데 단 이제 카메라가 이제 좀 조그맣게 보이겠죠, 그죠? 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한, 어, 우리 여기 플레이어에 작업해뒀던 메인 카메라 하위에 두었던 fader 기억하시죠? 네, 이 fader 크기가 아마 굉장히 이제 작을 겁니다, 그죠? 네, 작을 거예요. 그래서 이 fader의 크기가 이제 굉장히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화면을 조금 더 이제 또 앞으로 더 당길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더 크기를, fader의 크기를 더 이렇게 크게 키워줄 수가 있겠죠. 어, 선생님이 왜 fader의 크기를 키우냐면요. 자, 이제 아까 말했지만 여러분들이 만든 이 sphere가 굉장히 작은 공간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유아이 디자인을 해가지고 illustrator나 혹은 photoshop, 음, 내가 편한 그런 이제 이미지 asset을 내보내는 화면에다가, artboard에다가 안드로이드를 사용한 친구는 이제 기본 사이즈인 일구이공, 일공팔공 사이즈를 이제 가로로 할 건지 세로로 할 건지 기획을 해서 그 안에 이미지 asset들을 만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 안에 이미지는 어, 해상도가 이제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 이 화면을 통해서 보니까, 스크린을 통해서 보니까 우리가 무슨 모드요? 이미지 모드인, 그쵸, 알지비 모드로 작업을 했을 텐데, 알지비 모드의 일구이공, 일공팔공 사이즈의 네, 해상도가 보통 기본적으로 이제 웹용이기 때문에 칠십이 피피아이 정도의 그런 해상도를 가진 이미지를 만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이미지가 지금 우리가 이제 세 배씩 이 sphere를 키워버리면, 혹은 그 세 배씩 키운 거에 맞추어서 우리가 fader 크기를, 어, fader가 실제 우리가 이제 카메라가 바라보는 공간 면이었죠. 그죠? 네, 이 면을 이제 이 sphere를 세 배씩 키운 것에다가 맞추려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이 기획해서 만들어서 내보낸 그 리소스의 그 크기, 이미지 해상도와 좀 맞지가 않아서, 음, 여러분들이 좀 이 오브젝트를 찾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좀 크게 만들어 주시는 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네, 이제 크기를 좀 조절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시작할 것은 여기 이제 상단에 도구 여섯 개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화면의 크기나 위치, 배치 이런 것들 맞추는 거 기억하시고요. 음, sphere의 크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든 브이알 가상 공간의 크기를 우리가 오십 배씩 좀 키워줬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여러분들 fader, 네, 이제 플레이어에다 넣어두었던 실제 여러분들이 플레이어 입장에서 얘를 바라보는 카메라, 네, reticle pointer가 닿는 면, 네, 그 면이 영역을 우리가 fader라고 지정해 줬는데요. 네, 이 fader의 영역 부분을 이렇게, 예, 이제 열 배씩, 오십 배씩 커서 크게 이제 볼 수 있다. 예, 크기를 키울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음, 작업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플레이어는 좀, 좀 어느 정도 이제 접어주셔도 되고요. 나중에 이제 화면 상황 봐서 여러분들이 이제 크기를 또 언제든지 조절하실 수 있으면 돼요. 자, 우리가 지금 스케일의 크기를 조정했지 여러분 위치를 조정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때요? 위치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인 걸 볼 수가 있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sphere 안에다가요, 어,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고자 하는, 어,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phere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유아이에 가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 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버튼이 지금, 예, 이렇게 생겼죠. 자, 버튼은 현재 캔버스 영역이, 자, 캔버스 영역 한번 볼까요? 자, 캔버스 영역이 지금 이따만큼이죠. 그죠? 이따만큼인 캔버스 영역에서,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버튼은, 네, 버튼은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이렇게 투두로 한번 해볼게요. 자, 보니까 버튼은 아직 줄여야 되겠네요. 자, 버튼은 지금 여기 있네요. 여기, 그죠? 예, 버튼 여기 있네요. 자, 버튼이 여기 있는데, 자, 우리가 캔버스, 자, 우리가 지금 브이알 하고 있는 이 캔버스는 우리가 반드시 캔버스를 작성하면, 자, 작업을 하게 되면 오브젝트를 넣게 되면 오른쪽 inspector에서 반드시 두 가지를 확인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브이알 화면에서는 캔버스를 렌더 모드를 world space로 놓는다고 했죠. 자, world space로 놓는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world space 상에서 버튼의 위치를 현재 여러분들이, 네, 네, 자, 자, 버튼의 위치를, 네, 선생님이 버튼의 위치를 해야 되는데 버튼을 안 선택하고 있네요. 자, 예, 버튼의 위치를 이렇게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이 안에 이렇게 가져갈 수 있어야 되겠죠. 지금 요 스피어 여기 조그맣게 보이나요? 여러분들 오십 배씩 키웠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굉장히 이제 음, 이 캔버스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데요. 자, 이 캔버스도 크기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캔버스의 크기도 여러분들이 함께 뭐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캔버스 크기는 여러분들이 네, 적당하게 조절을 해주셔서요. 자, 캔버스의 위치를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위치를 정해주면 네, 캔버스 현재 여기 이렇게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더, 예, 뭐 크기를 조절해서 여러분들이 이 구형에 들어가게끔 내가 뭐 하겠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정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이 안에서 이제 버튼이 지금 여기 있는데요. 그죠? 버튼도, 버튼도 위치를 이렇게 화면을 맞춰주셔야 되겠죠. 자, 이때 자, 여러분들 선생님 이제 투디 다시 끌게요. 자, 지금 버튼이 카메라와 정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죠. 그죠? 버튼의 위치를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버튼의 위치 조정해 주시고요. 네. 버튼을 좀 더 뒤로 밀수록 여러분들 원근감이 있죠. 그죠? 예, 원근감을 네, 확인을 하시고 크기를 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맞췄고요. 자, 버튼에다가 여러분들 캔버스, 네, 월드 스페이스로 하시고, 그 다음에 버튼의 위치, 자, 오브젝트 위치, 어, 이렇게 맞춰주셨고요. 버튼에다가 여러분들이 넣고자 하는, 어, 우리 저번에 이제 에셋 만든 거 있죠? 그 이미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넣어볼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편지 찾기를 넣을 건데, 버튼에 들어갈 이미지는 스프라이트 형태로 지금 갖다 넣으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 편지 찾기를 뭐 직접 이제 오른쪽, 아, 예, 여기 오른쪽에 가보시면 inspector에서 텍스처 타입을 스프라이트로, 예, 이제 apply 해주시고요. 그리고 버튼에다가 편지 찾기를 그대로 가져다 이렇게 넣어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선생님 저는 여기 상태에서 이 편지 찾기가, 자, 이 편지 찾기 버튼을 쭉쭉쭉 켜볼게요. 자, 편지 찾기 버튼을 저는 글씨가 지금 여기 보면은 자세하게 보면은 여기 버튼 아래 하위에 들어있는 하위 클래스로 되어 있는 텍스트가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텍스트를 난 필요 없습니다 하면 이렇게 delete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이때 자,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있죠. 자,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요. 자, 지금 여러분들 카메라가, 자, 이제 플레이어죠. 자, 플레이어가 지금 여러분들의 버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버, 버튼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버튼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벤트 시스템이라는 그 구글 브이알 prefab 중에서 이벤트 시스템이라는 것은 뭔가 내가 얘를 뭐 오래 바라봤을 때 혹은 얘를 눌렀을 때 얘를 뭔가 했을 때 뭔가 사건이 발생하는 걸 우리가 이벤트 시스템이라고 했고, 그 이벤트 시스템에 내가 어떻게 얘가 동작을 할 거냐, 그거를 이 플레이어로부터, 즉 카메라로부터 시선, 시선이 닿는 곳에, 어, 이제 이 시선이 닿는 곳을 우리가 이제 raycaster라고 한다고 했는데, 이 raycaster 이 사-, 시선 부분에 뭔가가 걸리면, 예, 걸리면 우리 뭐라 그랬죠? 네, physics. 그래서 우리가 물리적으로 뭔가 여기 요 선에 닿았다, 뭔가, 뭔가 했다. 여기 지금 만약에 이 버튼을 누르고 싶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의 시선인 reticle pointer가 여기에 가서 얘를 뭔가 얘랑 충돌을 해야 되겠죠. 얘를, 얘랑 뭔가 만나야 되겠죠. 그죠? 만났다는 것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벤트 시스템, 네, 지브이알 이벤트 시스템 prefab의 object에 그 레, physics raycaster라는, 네, 지브이알 포인터 physics raycaster라는 그 스크립트를 음, 구글 브이알 에셋에서 가져다 넣었어요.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얘가 지금 이제부터 어, 여기에 닿는, 이, 여기에 닿는지 안 닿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자, 버튼 object를 선택하시고요. 자, 버튼에 지금 보면은요, 어, 뭔가 얘가 닿았다는 거를 주려면 우리가 Unity에서는요, 이제 물리적으로 일종의 어, 충돌체라는 이름을 가진 collider라는 것을 작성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버튼을 선택하시고요. 자, 오른쪽 아래에 자, inspector에 add component라고 해서요. 자, 이제 collider라고 이렇게 입력을 조금만 해보시면, 네, collider라는 게 이제 충돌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거든요. 근데 충돌체를 나는 어떤 모양으로 가지겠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중에서 우리 버튼이니까 아무래도 box collider가 좀 낫겠죠. 그래서 box collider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box collider를 선택해서 여기에 이제 넣어줬어요. 이거 무슨 뜻이냐면, 저 버튼이라는 object의 inspector 세부 사항으로 충돌체 박스 모양의 충돌체를 넣었다는 뜻이에요. 자, 이 박스 모양의 충돌체를 확인해 보려면 Edit Collider라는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자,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 현재 여기에 이렇게 이제 초록색 모양의 형태로 나와 있는데요. 음, 지금 이 collider의 모양을 이 모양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조그맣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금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조절을. 네.
자, 여기 잘 보면 이렇게, 이렇게 초록색 조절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조절점을 잘 찾아서 이렇게 편지를 내, 내가 넣은 버튼 있죠? 네, 버튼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라봤을 때, 버튼을 바라봤을 때 지금 현재 이렇게 충돌체 박스 모양의 충돌체로 이렇게 적당하게 쌓여 있어야 돼요. 감싸 있어야 되겠죠. 네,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충돌체로서 이렇게 감싸주는 거구나. 어, 이렇게 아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하 좌우, 예, 여기 지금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여러분들 이 버튼이 이 충돌체 안에 딱 들어가게끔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다면, 자, 여러분들이 이제 버튼에 collider까지 넣은 거예요. 자, 이때 여러분들, 어, 버, 이, 우리 지금 이쪽 맞은편에 있는, 에, 그, 그 카메라로부터, 어, raycaster가 뭔가 나갔을 때, 뒤에 있는 지금 여기 편지 찾기 버튼에만 써준 collider의 충돌을 딱 가서 딱 맞아서 얘를 찾아야지. 만약에 뒤에 있는, 자, 이제 여기까지 됐다면 sphere 한번 눌러보세요. sphere, 어, 여러분들이 넣어준 요 지금 VR 이미지를 넣어준 애도 만약에 충돌체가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얘가 좀 헷갈리겠죠, 그죠? 그래서 sphere에 있는 오른쪽에 기본적으로 만들어지는 sphere collider는 삭제해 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쪽에 톱니바퀴 모양 환경 설정 버튼을 눌러서요. Remove Component라는 게 제거하다는 뜻이거든요. 제거해 주시고요. 이렇게 버튼에는 버튼의 collider를 박스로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